자, 오늘의 게임 콜 오브 듀티 월드워. 오늘 광복절 기념해가지고 조상님들의 한 프로들이 한번 보겠습니다. 二人とも殺せ! はい! おい、貴様は強くない. 로봇 구하러 왔구나! 빨리 권총 지워줘. 야호! 남부 권총이다. 뺑! 뺑! <laughs> Move, move, move! Get forward! Die, you motherfucker! 야호! 대한독립 만세! 뺑! 광복절에 하필 일본산 총을 쓰시나요? 어? 바 좋다. 바들자. 오, 아! Medic! Move, move, move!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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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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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락! 스커트! <laughs> 팝, 팝! 호호호호! 수류탄! 슈슈! 야호! 내가 설치할게! 나한테 맡겨줘. 아, 뭐야! 이런 종갓나 새끼가! 뭐! 대한독립 만세, 이 새끼야! 폭탄 설치 완료! 아, 뭐야, 뭐야, 뭐야. 쏘지마. 사람한테 총을 쏴, 왜. 야, 사람한테 총 쏘면 안 돼. 아파. 아, 살살 맞으면 안 아파? 아, 오케이. 이야, 커세어다. 아, 근데 연출 지금 봐도 좋다. What the hell? 아이고, 우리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야, 언제 내려, 우리? 인스타! 아, 여기서 누구 맞았던 것 같은데. 아, 얘 맞는구나. 얘구나. 야, 이거 다 기억난다. 로켓 포격을 요청하려면 6번을 누르신 후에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십시오. 저기!
Rocket launcher.
오, 야, 진짜 쏴! 우와, shit. 알랄라. 야, you jamps! K-pop Demon Hunters를 위해 죽어라! 너희들이 져야 캐리온이 나온단 말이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You're my little soda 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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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p. <laughs> 뭐 텐노이카? 오늘 광복절이야, 이 새끼야. 뭐? Give me the chocolate? 오케이. 초콜릿 나갑니다. 어, 뭐야? 야야야야, 야, 다시 던져! 어, Hi. 와, 깜짝이야! 랄랄랄라. 룰루루루루루루. 룰루루루루루루. 오랄랄랄랄랄. 야, 험상궂게 생긴 거 봐. 어? 아유, 설리번! 어? 멋대로 전역했는데? <laughs> 아, 왜? 그래도 에들러스 편했잖아. 어, 여기 거기다. 부비트랩 나오는 데다. 아마 제가 죽을걸? 둘이 터져 죽을걸? 아, 스포라니. Shit! Grenade! 빠빠빠! 빠빠! 빠빠빠! Grenade! Eat this motherfucker!
근데 일본인들이 외국 용병들인가봐. 일본어 발음이 좋지가 않은데? 아, 요즘 다국적 용병이 트렌드야? 아, 하긴 요즘에 일본도 인구 절벽이라 좀 그렇다고 하더라. 차차차 차차차 뺨뺨뺨뺨. <laughs> 그거 말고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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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오른쪽. 저 있잖아 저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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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이 앞에 오라고 앞에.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이걸 왜 못해 애들이. 저 손 터지나? 터지네. 이것도 손 터지나? 터지네. 야, 아프겠다. <laughs> 자, 주문하신 야키니쿠 1인분 나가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모자라? 더 줄까? <laughs> 내가 따뜻하게 해줄게. 자, 이게 온돌이라는 거야. <laughs> 돈 야키니쿠 니나레 호르몬 니나레 오코노미야키 니나레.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가만히 있으면 깔끔하게 보내줄게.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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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움직이면 아파 움직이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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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얌전히 있어 얌전히. 야호! 우와! 야, 불 뿌리니까 춤춘다. 기분이가 좋은가봐. 총! 메리 크리스마스. 돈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아루치도노 아루치도노. 아, 누가 쏘는 거야 여기서? 위에 있니? 아, 저 있구나. 얼마나 깜짝 놀랐으면 뛰어서 내려오냐. 차차차차차 차차차. 나는 존 바실론이다. 어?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충전이? 아, 비켜봐. 아, 비켜 좀. 아, 펜이 비켜. 나이스. 진짜 꽃답을 야후! 오! 저 씨것이 터지는 걸 보셨습니까? 빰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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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오레레레레 오레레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빨리 빨리. 야 빨리 와! 안돼! <laughs> 야 천천히 와. 나 밥 먹고 있어. 에에에에 앞뒤로 쏜데? 에에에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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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못 맞추겠지? 못 맞추. 아!
너 누구랑 싸우고 있는 거야? 프리맨. 어? 프리맨? 여기 계셨군요. Blanket around. 어? 으차. 우후! 으차. 어, 다리 어떡해? 다리 어떡해? 아유, 얘 다리 어떡해? 칙! 척! 야호! 척! 뭐야, 너? 너 뭐야? 너 괜찮아? 아유, 미안하다. 뭘 그렇게 똑바로 쳐다봐, 미안해, 지금. <laughs> 내 눈 감겨줄게. 눈도 못 뜨고 죽으면은 너무 안타깝잖아. 됐다. 으? 降参するから撃たないでくれ. 아, 자폭했구나. 어? 어? 로벅 죽어? 아래를. 하여간 그냥 가는 일이 없어, 그냥 이 새끼들은. 근데 잠깐만. 로벅 죽었으면 톰슨 내 거 아닌가? 로벅 톰슨 내가 쓰고 싶은데? 톰슨 못 뜨나? 아, 랄랄.
너도
어, 요, 요, 톰슨 nice. Thank you, 잘 쓸게. 아, 진짜. 어? 진짜요? 오케이. 예, 곱빼기 하나요? 우후! 오. 아, 깜짝이야, 뭐야? 똥꼬. <laughs> 아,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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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Target hit! 야, 총알이 없어, 이제. 어?
We did it. It's over.
야, 근데 로벅에다 설리번도 다 죽네, 그냥.
When we take Shuri Castle, we go home.
<laughs> 로벅 하사님.